예, 신명기 10장입니다. 신명기 10장 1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부모가 되면 자녀한테 바라는 게 있죠. 자녀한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키우면서 우리 자녀가 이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주셨습니다. 이렇게 희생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죠.
특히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잘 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들한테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이 땅에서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은 부모를 위한 것도 있지만은 자녀를 위하는 것이 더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도 하시지만은 우리가 잘 되라고, 우리가 행복하라고 하신다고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오늘 네 행복을 위해서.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 우리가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명령, commandment, 규례, statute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령, 행해야 될 것, 규례란 것은 판례라고 그럴까요? 삶이 이제 축적되면서 우리에게 세워지는 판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지킬 것이 아니냐. 그러면 우리가 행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려면 두 가지를 잡아야 되는데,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받은 뒤에는 어떻게 사는가도 중요합니다. 이 구원받은 뒤에 어떻게 사는가가 십계명과 율법입니다. 물론 신약시대는 이것을 예수님이 실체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 관점에서 때로는 재해석을 해야 됩니다. 가령 안식일 같으면 천지 창조를 기념으로 안식일을 지키는데, 또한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해서 안식일을 지키는데, 신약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킵니다. 좀 이런 변동은 있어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거룩하게 사느냐, 어떻게 하나님 요구되는 삶을 사느냐, 이것은 십계명과 율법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균형 잡힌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개신교를 보면 복음 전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복음 중요합니다. 복음으로 하면 충분합니다. 이런 책을 가끔 읽어보면서 아, 요거는 좀 부족한데, 충분 조건은 되지만은 필요 조건이 필요한데, 이런 생각을 저는 꽤 많이 해보는데요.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두 가지 다 될 때에 우리가 균형 잡힌 삶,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왜 이런 말씀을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첫 번째 준 돌판, 그것으로 삶을 담아낸 게 아니고 첫 번째 돌판에 십계명을 담아러 모세가 올라갔을 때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랬습니다. 40일을 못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다시 올라가서 40일 금식하면서 돌판에 십계명 새겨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사람은 말씀대로 못 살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요구하는 거예요. 자, 오늘 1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이거예요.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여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부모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부모님을 받들어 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옛날에 보면 부모가 앉는 자리에 자식이 앉지 않았죠. 이 부모를 높인다는 의미예요. 지금은 다 깨진 사회를 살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은 십계명으로 요약되는데요. 십계명과 율법들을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마음을 다한다. 하트를 다한다. 지정의를 다하는 것입니다. 예, 뜻을 다한다. 뜻을 다한단 말은 목숨을 건단 말이에요. 생명을 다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하나님을 섬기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13절 다시 읽어볼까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행복해집니다. 우리 행복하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선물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은 선물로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는 표현을 쓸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선물입니다. 그러나 행복해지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야 돼요. 규례와 명령을 지켜야 돼요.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고 성령 받고 나면 하나님 말씀을 내 삶으로 담아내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행복이에요. 이게 신구약 전체를 보면 자녀와 다음 세대를 제자를 삼고 이웃과 나라와 열방을 제자 삼고 복음 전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명령이죠. Commandment. 가장 위대한 계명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고요. 가장 위대한 명령은 자녀와 다음 세대를 제자 삼고 이웃과 나라와 열방을 제자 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의 흐름이고 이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 행복해져요. 여러분 인생 마실 때 누구를 부르겠어요? 자녀 부르지 않겠어요? 가까웠던 친구들, 세론들 부르지 않겠어요? 바울 같으면 디모데를 부르잖아요. 영적 아들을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에 행복해집니다. 물론 우리가 신명기를 보면서 신구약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면 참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것. 이것이 우리가 행복해지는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꾸 우리는 다른 데서 행복을 찾지는 않습니까? 땅에서 행복을 찾지는 않습니까? 땅의 모든 것은 하늘을 위해서 쓰임 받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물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내 몸도 그렇고 우리 자녀도 그렇고 땅의 모든 것은요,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을 때에 진정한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동성애라든지 이 부분들을 막아야 되는 이유는 딴 거 아니에요. 이 땅의 세속의 것이 하늘의 것을 침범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제 부활절 연합 예배 국회의원 만난 분 가운데 어찌다가 동성애 얘기 나왔더니 한 국회의원이 그거 누가 막고 있는 거 아냐고, 한 여자 국회의원이 건강가정기본법 본인이 열심히 막았다는 얘기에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이런 국회의원 한 분 한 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분들이 막아주기 때문에 지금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잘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뿐만 아니고 또 앞으로 또 선거가 있더라도 그런 분들을 우리가 잘 세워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튼튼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이 이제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지 우리가 말씀을 잘 지키고 행복해진다는 건데요. 자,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자, 그럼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하면 명령과 규례를 잘 지킬 수 있나 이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잖아 사실요. 오늘 본문에 보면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을 곧게 하다가 많은 사람이 죽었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받으러 갔는데 그 사실을 못 기다려가지고 아래에서 금송아지 만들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다가 그 우상 숭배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레위인들을 통해서 죽임 당하게 만듭니다. 그럼 목을 곧게 하면요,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을 곧게 한단 말이 가만히 생각해보면 마음이 굳게 되는 게 아닌가 이 생각을 자주 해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면요, 마음이 굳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도 모르게 신앙의 경험들이 쌓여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것이 또 자기를 해롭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신앙생활에 가장 방해되는 것은 어릴 때부터 내 속에 성품으로 쌓인 굳은 거. 이게 사실은 제일 방해됩니다. 사람들이 그거 잘 몰라요. 부모로부터 잘못되게 받은 것들이 있고요. 어릴 때부터 형성된 잘못된 목을 곧게 하는 거, 굳은 것들이 있어요. 이걸 찾아내서 예수의 보혈로 덮어서 부들부들하게 해야 됩니다. 가끔 제가 임직하는 사람들 강하게 할 때가 있는데 딴 거 아니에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을 곧게 하는 사람들 이제 가만두지 않아요. 두드려 깨지 않으면 본인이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개 목을 곧게 하는 게 뭐냐면요, 사람이 경험이 축적되면 이게 또 목을 곧게 합니다. 오랫동안 셀리더 한다든지 교회에 또 대그룹의 리더를 하고 나면 또 자기가 들은 것들, 자기가 경험한 것들 있잖아요. 여기 또 목을 곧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 두드려 깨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걸 목에 곧게 하는 걸 가지고 자꾸 저를 찾아와서 이런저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저는 훨씬 더 위에서 보고 있어요. 훨씬 더 멀리 보고 있습니다. 이걸 두드려 깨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돼요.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는 말은 뭐냐? 여러분, 할례가 뭡니까? 남자의 그 부분을 이제 표피를 잘라내는 거잖아요. 껍질을 벗겨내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뭐죠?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내지 못하는 가로막는 것을 벗겨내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세요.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는 자동적 사고라고 있는데요. 몸에 밴 게 있어요. 이걸 벗겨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하나님 성령을 부으세요. 제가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래갖고는 변화가 좀 약해요. 하나님, 제가 이런 거 못 지키는데 요거 표피를 벗겨내 주세요. 요 마음에 할례해 주세요.
요거 방해되는 요소 벗겨주세요. 이래 하나하나 벗겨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부들부들하고요, 순종하는 삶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여기에 대부분 다 여기에 걸려 있다고 그럴까요? 어떤 면에서는 중독되어 있다고 그럴까요? 자기 몸에 배어져 있는 게 있어요. 말씀에 안 맞는 것들이 있어요. 이걸 하나하나 칼로 베어내듯이요, 이 베어내야 됩니다. 그래 내 삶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 말씀 앞에 내가 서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계속 반복해서 우리는 잘못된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한번 자신을 잘 돌아보십시오. 명령과 규례를 지키면 행복해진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는 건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야 되는데 방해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마다 이게 있어요. 보면요. 어릴 때 형성된 거, 또 사역하며 형성된 거, 또 다른 사람에게 들은 거, 언론으로부터 온 것들, 이걸 하나하나 벗겨내야 돼. 그리고 예수의 보혈을 덮어야 돼. 성령의 기름을 부어야 돼. 그러면 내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14절부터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또 교회를 몇 번 옮겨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목사님을 비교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껍질도 벗겨내야 돼요. 교역자들도 그래요. 이것저것 이렇게 옮기다 보면 자기에서 형성된 뭐가 있어요. 이게. 그걸 벗겨내야 돼. 다 벗겨내야 돼. 그리고 나면 새 살이 돋게 되고요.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속에 이루어지고 하나님 사역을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행복이 흘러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대요. 하나님 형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자, 17절부터 19절까지 읽어볼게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이게 보면, 자, 우리가 여호와를 닮아가는 삶이 어떤 삶이라고요? 17절에 뭐 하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은요, 두려운 하나님인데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이 하나님께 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은 뇌물을 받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뇌물을 받으면 안 돼요. 우리가 사업체라든지 또 공무원이라든지 우리가 뭐 하든 뇌물 받으면 안 돼요. 정당한 대가를 받지 뇌물 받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18절에 뭐 하라고 합니까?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정의를 행해야 돼요. 우리가 소외된 사람은 우리도 모르게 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들을 따뜻하게 하고 같은 정의를 행해야 됩니다. 우리 동성애 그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이제 자기들이 소수 인권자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근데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소수나 다수나 정의는 똑같이 행해져야 돼요. 자기들은 소수자이기 때문에 보호받아야 된다. 이 논리 가지고 계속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동성애가 그건 하나님 보기에 합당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거는 인정받아야 될 게 아니에요. 고아와 과부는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나 이런 분들은 조금 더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정의가 세워지는 거예요. 동성애는 잘못된 거기 때문에, 성령 위반이기 때문에 이건 보호받아야 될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 정의가 세워지는 거 아니고 그것은 없어야지 정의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걸 확실히 해야 됩니다. 그다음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나니. 나그네를 사랑했어요. 떡과 옷을 줘야 돼요. 우리 그들을 섬겨야 됩니다. 이래 정의가 세워지는 거예요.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나그네를 사랑하란 말이죠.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사랑하고 잘 섬기는 것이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나그네 생활이 있었단 말이에요. 430년 동안 나그네 생활, 종생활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어려운 주변 사람들을 잘 섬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를 통해서 이 나그네 섬기는 것을 참 많이 보면서 자랐는데요. 어느 날 할아버지 방에 이제 옛날에 보면 그 낫을 갈거나 또 뭐 여러 가지 집집마다 다니면서 조금 돈 받고 이렇게 행상이라고 할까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 이 사람들은 어디 가서 잠을 자야 되는데 보통 사는 집에 가서 이렇게 잠을 자게 되는데 보통 안 재워주려고 그러죠. 근데 저희 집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참 잘 재워주셨는데 어느 날 할아버지랑 그 잠을 자고 이제 어머님이 주시는 상을 들고 이제 갔더니 정말 완전히 산 거지. 완전히 뭐 옷 입은 거라든지 모든 차림이 산 거지인데 할아버지는 또 같이 주무신 거예요. 막 이가 끌 정도로 이런 분하고 같이 주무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힘들지 않으세요? 어떻게 이런 분하고 잠을 주무세요? 그랬더니 할아버지 대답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이놈아, 소백산 밑에 살 때 더 힘들 때가 있었다. 팔밭을 가꾸면서 힘들게 고생한 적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얼마나 힘들겠냐. 할아버지 옛날 경험을 얘기하면서 섬기게 된 이유를 얘기해서 참 어릴 때 참 많이 감동을 받은 적이 있는데, 우리가 어려운 시절이 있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이 70년대까지만 해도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73년까지만 해도 북한보다 못 살았어요. 74년 돼서야 이제 조금 더 잘 살게 됐는데 어려운 시절을 기억해야 돼요. 특히 이제 우리 젊은 층들은 이 어려운 시절이 없었는데 여러분, 이 어려운 시절을 기억해서 우리가 잘 섬기는 것이 행복해지는 길이에요. 그러면 나라가 골고루 잘 살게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말씀은 경배받기에 합당한 여호와, 그분을 잘 경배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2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어볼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잘 경외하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섬기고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맹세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잘 경외해야 됩니다. 예배 잘 드려야 돼요. 이제 코로나가 조금씩 그치는 것 같은데 또 가끔가다 변종이 나올 수도 모르겠지만 하여간 우리가 조심하면서 잘 예배 드려야 됩니다. 자, 21절 볼까요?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찬송이시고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신 분이에요. 우리를 구원한 분이에요. 그분을 잘 경외하고 찬송해야 돼요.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이 이렇게 은혜를 주셨어요. 참 대한민국 은혜를 많이 받았죠. 이만큼 잘 살게 된 거, 우리 자녀들이 이만큼 잘 가르칠 수 있는 거, 다 모든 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잘 경외해야지 보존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경외 잘하지 않으면 언제 날아갈지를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이 뭡니까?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거예요. 왜 요구하십니까? 우리가 행복해지라고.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습니까? 마음이 할례 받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데 방해되는 것을 다 벗겨내야 돼요. 성품일 수도 있고요, 습관일 수도 있고요. 잘못된 걸 다 벗겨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를 닮아가면서 하나님을 잘 경외할 때 행복한 삶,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이런 평생 동안 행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